공기야, 정답을 알려줘.
<laughs>
우리가 또 해냈어, 탱글. 우리 집은 정말 완벽하게 멋지게 끝내주게 깨끗해. <laughs>
먼지라곤 찾아볼 수가 없어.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던 거야. 어?
아, 지금 뭘 한 거야, 탱글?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그럼 너 말고 누가 창문을 열어놓았을까?
으악!
쿠키야, 그만! 뭐 하는 거야?
우리 이제 막 청소를 끝냈다고.
아, 안녕 얘들아. 나뭇잎들을 좀 치웠어. 피해줄 생각은 없었는데.
생각을 했든 안 했든 이미 피해를 줬다고!
휴, 청소 다시 할 뻔했네.
정말 큰일 날 뻔했어.
어?
아, 또 먼지야! 저 반대쪽 창문도 열어놨던 거야, 탱글.
아까도 내가 한 게 아니었다고 렉. 누구를 의심하는 거야?
동작 그만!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너희 때문에 우리 집 안으로 먼지가 들어오고 있다고!
맞아!
정말 미안해. 너희 집 기둥 아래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고치고 있는 거야.
집이 흔들리게 되면 위험해. 그래서 흙으로 잘 메꿔서 문제를 해결했어.
응? 뭐 그렇게까지 신경 써줘서 고맙긴 한데 우린 그 흙먼지 나는 건 정말 싫거든.
여지껏 마신 먼지로도 충분하다고. 더 이상의 먼지는 용납 못해.
진짜 더는 싫어. 정말이지 어디 먼지 없는 곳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어.
맞는 말이야. 오! 저기 어쩌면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.
됐다고. 어? 그게 뭔데?
만약에 우리 집에 먼지나 흙 같은 게 전혀 들어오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말이야. 영원히 쭉.
아.
<laughs>
<laughs> 우와, 이거 정말 멋지다.
이렇게 상쾌하고 멋진 기분이 드는 건 내 인생에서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아.
이제 먼지 없는 우리 집에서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됐다고.
나 지금 너무 행복해서 춤이 막 저절로 춰지는 거 있지. 봐봐.
<laughs> 나도 그래, 탱글.